안녕하세요. 저는 메이저카에 있는 하남지점의 어떡해.
댓글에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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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네. <laughs> 네, 저도 봤어요.
<laughs>
가격은 또 내려드렸고 이 가격에는 정말 나올 수 없는 <laughs> 가격이 이제 뭐 천장에 이제 마감이라던가 시트, 도어 이런 부분에서 트리밍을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호명식인데 다른 데보다는 단열은 굉장히 뛰어난 제품으로 나오죠.
그게 무슨 마술을 부리신 겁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하남 지점에 있는 메이저카에서 이제 캠핑카와 카니발을 판매하고 있는 유지혜 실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메이저카의 장점은 꼼꼼한 이제 기술력과 이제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재질이나 이제 그런 것들도 신경 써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내부들이 잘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가죽 관련해서 많이 오랫동안 하셨다고 했는데 어떤 기술을 좀 가지고 계신 거죠?
네네. 저희는 이제 디자인도 여러 가지 있고요. 재질도 이제 다른 데서 이제 사용하는 이제 나파 가죽이 아닌 저희는 이태리 가죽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서 사용하는 재질이랑은 차이가 많이 나실 거예요.
라파가 제일 좋은 거 아니에요? 잘 몰라서.
다 이제 보통 이제 나파 가죽을 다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보다도 이제 더 도톰하고 이제 디자인적으로도 더 잘 나올 수 있는 이태리 가죽을 더 높게 치고 있거든요.
우리 이전 영상 나간 걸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네, 댓글에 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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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네. <laughs> 네, 저도 봤어요.
<laughs>
<laughs> 저도 댓글도 많이 보고 이제 본사 담당하시는 분 본부장님하고도 얘기를 해서 우리 조금 더 좋고 이제 가격도 내리면서 이제 또 업그레이드 시켜보자 해가지고 좀 달라진 구성들이 이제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좀 설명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 나간 모델 기반으로 해서 네,
네. 네네. 지금 이 구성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에 이제 인산철 배터리가 너무 약하다, 인버터도 약하다, 예, 이제 그런 문의도 많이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인산철도 440A로 업그레이드를 해드리고 그리고 인버터도 3K로 이제 올려드렸어요.
작다. 네,
그러면서 가격은 또 내려드렸고 거기에 또 이제 무시동 히터까지도 같이 넣어드려가지고 이 가격에는 정말 나올 수 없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또 콜을 많이 주시고 계시거든요.
네. 그렇구나.
예.
가격이 내렸다고 그러시던데 그게 무슨 마술을 부리신 겁니까?
네, 가격이
<laughs>
1,900만 원대로 내렸어요, 저희가. 그러면서도 이제 배터리 용량도 넉넉히 쓰실 수 있고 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다시 또 문의가 주시고 있거든요.
그때 하나 더 짚어야 될 게 있다.
네.
주행 충전기가 용량이 너무 낮다라는 얘기가 있으셨어요.
아, 네네네, 맞아요. 그거는 잘못 말씀을 하셔가지고, 근데 저희가 이제 기본 주행 충전은 80A로 되어 있으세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소장님이 이제 잘 말씀을 이제 잘못 하셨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주행 충전은 저희가 80A로 해드리고 있어서 충분히 이제 충전 용량이나 이런 것들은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또 댓글에 얘기가, 그래 이쁜 거 알겠어, 그래 이쁘네, 근데 캠핑할 때 괜찮겠어?
네. 네. 네.
<laughs> 라는 거 있었거든요, 많이.
네, 그러니까 지금의 인식들은 이제 차박, 이 차량을 보시면 완전한 이제 막 캠핑을 원하시는 분들, 완전 캠핑을 보시면 안 되고, 이제 차박, 정말 차박용, 그러니까 데일리로 쓰시면서 이제 어디 떠나셔도 편하게 이제 눕고 편하게 이제 차 마시고 이렇게 즐기실 수 있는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짐을 많이 싣고 떠나는 그런 캠핑보다는 내가 정말 오늘은 휴식이 필요하다 싶었을 때 그냥 끌고 가서 가까운 데 가서라도 안에서 따뜻하게 차 마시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냥 감성 캠핑카 정도? 요새 좀 유행하는 스텔스 차박 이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스텔스와 차박의 컨셉을 맞춘 거다.
네, 맞아요.
그러면 사용성에서 얘기를 드리면, 그때 제가 짚었던 게 이러한 저 싱크대 상판이라든가 저런 데 정말 이쁜데 아크릴 재질의 좀 스크래치, 이러한 우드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은 좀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까요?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네. 이제 우드는 이제 원목 리얼 우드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스크래치에 강하기 때문에 얘는 문제가 없는데요. 이제 아크릴은 당연히 이제 기스가 나실 수밖에 없어서 지금 저희가 이제 보완하고 있는 거는 이 아크릴 부분도 이제 나무 재질의 걸로 이제 교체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제 레자 가죽을 사용했던 이 부분도 저희 똑같이 이제 이태리 가죽으로 이제 교체될 예정이에요.
이쪽 뒤쪽 가죽도 앞쪽 시트에 들어가는 가죽 똑같이요.
네. 네, 맞아요.
마지막 짚을 게 단열 부분이 좀 있어요.
네네.
단열을 좀 보강을 어떻게 하셨나요?
단열은 지금 이제 전체적인 이제 바닥에서부터 도어, 이제 천장까지 들어가는 이제 단열 작업을 할 거고요. 이제 그것도 이제 다른 데처럼 이제 붙이는 방식이 아닌 뿌려서 쓰는
폼 형식으로.
네, 폼 형식인데 다른 데보다는 단열은 굉장히 뛰어난 제품으로 나오실 것 같아요.
아, 보안사항이라 이렇게 조심조심 얘기하시는 건가?
네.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단열 부분도 벽체나 바닥이나 천장 모두 폼으로 하신다는 거죠.
네네. 네.
자, 여러분 먼저 이전 영상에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던 부분 짚어봤습니다. 그러면 야, 이건 4인승이고 얘는 도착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사용하게 되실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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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사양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싱크대 쪽이랑 이제 냉장고 앞부분에 이제 보조 테이블처럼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려서 지금 이거와 침상 연장을 또 같이 이제 쓰실 수 있게 해서 더 넓은 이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렇게 침실을 더 넓게 쓰고 조리공간 사용할 때는 어떻게 써야 될까요?
네. 침상 연장을 내리시고 이때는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쓰시면 되고, 이제 수전 쓰시고 냉장고 쓰시고. 근데 지금 이제 의자가 <laughs> 너무 뒤로 물려 있어가지고.
네네네.
네.
그렇고 얘는 선반으로 써도 되겠네요.
네. 네, 선반으로 쓰셔도 되고, 애기들은 이제 걸터 앉으셔도 되세요.
이렇게. 네.
이렇게. 저는 애기가 아니게.
아, 예.
<laughs>
<laughs> 무게는 충분히 버틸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제 무게는 견디고 있습니다.
네. 보통 4인인 분들이 많으니까 여기에 요 레이아웃에 관심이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렇게. 네. 요건 나눠져 있어요, 테이블이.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쪽은 제가 보여드리면 한쪽은 이제 봉을 끼우셔가지고 가운데 테이블로 이제 쓰실 수 있고요.
네.
저희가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 드렸어요.
상으로요.
네, 그래서 이제 밥상처럼 이제 쓰실 수 있게 스타리아 차량하고 거의 비슷하게 이제 침상을 만들어 드렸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이거 제가 하나 좀 제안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중간에 봉이 하나 있잖아요.
네.
요 앞쪽에만 끼울 수 있는 구멍 만드는 거 어떨까요?
네, 가능하시죠?
그쵸?
네.
그러면은 여기만 식탁 모드로 하고 여기는 뭐 별도 공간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맞아요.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쵸?
왜 이거를 가운데다만 하셨을까?
그쵸?
이 생각을 하고 있긴 했었어요.
더 나가면은 여기도 하나, 이 세 개를 놓는 거예요.
네. 네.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네.
그러면 이쪽은 그냥 평상으로 놓고 이쪽만 테이블로 해서 view를 또 즐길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
네.
네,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네.
어차피 봉은 하나로 왔다 갔다 쓰셔도 되고, 네.
그쵸?
근데 이동하실 때는 살짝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이제 돌출이 되시기 때문에 이제 근데 그것만 이제 조심하신다고 하시면은 조금 더 편리하게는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 네. 맞아요. 이러한 부분 여러분 아마도 반영이 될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시면은 얘기를 드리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네. 네. 네.
자, <laughs> 요거는 뭔가요?
이거는 이제 무시동 히터가 여기에서 나오고 있어요.
또 출구는 여기로만 나오나요?
네, 지금은 여기 쪽으로만 나오고 있어요.
혹시 뭐 조정을 하실 부분은 없으시고요.
아, 이거는 조정 가능하세요.
아, 그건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그쪽으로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외부 샤워기가 있어가지고 45리터 청수를 사용할 수 있어서 이제 조금 이제 수전에 있는 10리터짜리 용량이 너무 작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이거 추가하셔가지고 45리터 넉넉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어? 45리터는 무슨 말씀이세요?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청수통이 따로 있어요.
하부에 들어가나요?
네, 지금 여기 밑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여기 밑에요.
네, 네.
그 수납은 손해를 보는데 청소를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물도 많이 쓰실 수 있고.
나머지들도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나머지 차량도 다 가능하세요.
그러면 청수 확장이 가능하다.
네, 네.
40리터요, 추가로.
45리터.
45, <laughs> 아, 5리터 뺐어.
<laughs>
아, <laughs> 45리터.
네네.
오수도 추가는 안 되겠죠. 오수는 뭐 어떻게 해.
근데 오수는 추가 안 되고 어차피 얘는 이제 샤워 수전으로만 쓰는 청수만 쓰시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45리터 청수로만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닷가 갔을 때 몸 좀 씻고 뭐 요렇게 요 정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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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5인승.
이 차량은 아기가 이제 있고 하는 집들은 이제 좌석이 좀 있어야 되니까 이제 5인승으로 꾸며 본 거고요.
둘 다 회전이 되는 건가요?
네, 둘 다 회전이 되세요. 이렇게 뒤로 밀었을 때는 여기까지 이렇게.
자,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아, 네. 테이블이 이렇게 있어서 이제 이동하실 때도 이제 간단한 음료라던가 이런 것들은 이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당기고 이제 뒤에서 주무실 때도 굉장히 이제 넓게 길게 쓰실 수 있어서.
네.
네.
보통 우리 캠핑카, 세미 캠핑카는 이러한 시트라든가 발판 쪽에 이러한 가죽들 다 옵션이거든요.
네.
문쪽 트리밍도 옵션인데 이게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러니까 다른 데들에서 보다 이제 저희가 이제 비싸다고 이제 얘기들을 하셨던 이유는 이제 뭐 천장에 이제 마감이라던가 이제 시트, 도어 이런 부분에서 트리밍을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서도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들은 이제 그냥 순정 그대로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내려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는 하죠.
그럼 도착했을 때
도착했을 때도
이렇게. 아, 도착을 하면은 이렇게 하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는 이제 분리가 되시기 때문에 가운데 이제 침상을 빼시고 이제 테이블로 연결하셔가지고 이제 여기서도 사람이 앉을 수 있고 양쪽에서도 사람이 앉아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즐기기엔 5명도 충분하겠네요.
네네, 충분하세요.
조리공간 사용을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옆에 바로 앉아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고, 냉장고기 때문에 이제 바로 열어서 이제 물건을 꺼내고.
잠깐만요, 이거 금방 이거 냉장고 문 이렇게?
네네. 네. 네.
이렇게 쓰는 게 편할까요?
이제 안에서가 이렇게 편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반대쪽에 있다고 하면요, 밖에서 이제 물건을 꺼낼 때는 좀 더 불편하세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반대로 돌려놓은 거거든요.
밖에서 좀 쓰기 편하게끔 위치를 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안에서 쓸 때는 물건 뺄 수 있을까? <laughs> 잠깐만 해보세요.
네, 안에서는 물건을 충분히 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일어서서.
네. 네, 그래서 훨씬 앉아서도 가능하세요.
자, 네.
네, 그래서
네네네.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이거 청소 호스는 얼마이죠? 네.
10리터씩으로 되어 있어요, 물통이.
일반적으로 쓰는 그런 형식으로 들어가 있고, 자, 그럼 기능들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네.
위에.
네, 루프를 이제 올려놓기 때문에 이제 11자 등으로 이제 전체 메인 등으로 만들어 놨고요. 양쪽으로는 이제 무드 등으로 해놨고, 지금 양쪽으로 컨트롤 판넬이 보이시잖아요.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조절을 하시는 건데, 메인 이제 파워 이제 올리시는 메인 스위치가 있으시고, 다 이제 각각 적어놔 드렸어요. 중앙등, 무드등. 그래서 중앙등은 지금 이제 밝기 조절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무드등 220V 쓰실 때 TV, 12V, USB, 펌프 이렇게 해서 다 이제 나눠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산계. 이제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미디어 이제 TV 보실 때랑 이제 음악 들으실 때 그래서 이제 나눠 놨어요.
네.
그리고 여기도 220V 쓰실 수 있는 소켓 패널을
220은 거기 하나인가요? 네.
뒤쪽에, 네, 네, 여기도 있습니다.
뒤쪽에? 아, 여기. 아, 곳곳에 있구나.
네, 예.
이렇게 되어 있고, USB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네, USB 지금 이쪽에서 꽂으시면 되세요.
거기.
네, 여기는 5V짜리로.
네. 여기 있고, 여기도 있는데요.
네,
여기도 있고, 뭐 필요한 건 다 있어요, 여러분.
곳곳에 좀,
이쪽에 수납 부분을 캠핑을 한다고 했을 때 여기에 뭘 어떻게 좀 써야 될까요?
네, 이제 이불 같은 거는 이제 조금 부피가 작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다가 이제 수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위로도 올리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려서 이제
네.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시고 이쪽으로는 이제 전기장치들이 들어가 있는 부분인데 손쉽게 이제 보실 수 있고, 이제 바깥쪽에서는 이렇게 서랍으로 쓰실 수 있으세요.
네. 아, 전기실 때문에 크기는, 네.
네, 이거는 이제 짧게 돼 있고요.
네.
얘는 이제 길게 여기까지 쓰실 수 있게끔.
아, 네. 뭐 하이 루프에 대한 부분들이야 뭐 높으니까 아무래도 개방감이 좋겠죠. 근데 하이 루프도 비싸잖아요.
네. 하이 루프 집 비싸죠. 그리고 이제
<laughs> 네. 비싼 거 예민해.
<laughs> 그래서 이제 특장 업체들 중에서는 이제 하이 루프는 저희 회사가 굉장히 잘 만들고 있다고 저도 이제 자부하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이벤트 기간이에요. 그래서 하이 루프가 이제 1,300만 원 하던 거를 지금 이제 500만 원에 할 수 있는 진짜 초특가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 루프는 이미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검증을 해주신 부분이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나 이제 실내 마감 처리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네. 요렇게 쭉 살펴봤어요.
네.
그래서 옵션이나 이러한 것들 레이아웃도 다양하게 있는데, 자, AS는 몇 년인가요?
AS는 1년입니다.
1년이고, AS 받을 장소는 어디 어디 있나요?
저희는 동탄에 이제 공장이 있기 때문에 동탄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약을 하려면 어디 어디가 있나요?
저희는 이제 본점에 있는 이제 중곡동, 광진구 중곡동에 이제 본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하남, 경기도 이제 의정부, 고양시, 대구, 광양, 구로점, 서울 구로점도 있어요. 이렇게 저희는 전시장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실내도 너무 예쁘지만 이제 캠핑카로서도 이제 발을 디디는 만큼 고객님들의 말씀에 다 귀 기울여서 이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이제 해드리면서 더 좋은 제품들이 이제 나올 수 있게 좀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